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문재경입니다. 오늘은 복식호흡에 대한 모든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문재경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제가 개인 레슨을 포함해서 어, 실용음악과 학원, 엔터테인먼트 회사 뭐 이런 곳에서 많은 트레이닝을 했었는데 이, 이때까지 질문 중에 제일 많이 들은 가장 기초적인 질문, 어, 거짓말 조금 보태가지고 만 번 정도 들었는데 이것이 아마 노래를 시작한 사람들에게 가장 궁금한 가장 원초적인 질문이거나 또는 이미 노래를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도 너무나 궁금한 어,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복식호흡이란 정확히 무엇이며 어떻게 하는 것일까? 일단 호흡이 무엇이냐? 호흡, 흡, 마시는 거죠. 호, 뱉는 겁니다. 공기를 마시고 뱉는 게 호흡인데요. 어, 복식은 말 그대로 배를 이용해서 하는 복식인데 배라고 하면 좀 애매하잖아요. 정확히 얘기하면 횡격막 호흡입니다. 어, 공기를 우리 코를, 코나 입을 통해서 우리 폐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공기를 끌어당기는 원리, 힘, 기압을 만드는 힘, 횡격막을 이용하게 되면 이걸 복식호흡이라고 하고 흉곽의 크기를 이용해서 호흡을 끌어당기게 되면 이걸 흉식호흡이라고 합니다. 어, 내가 횡격막을 어, 어디 있나 이게 한번 찾아보고 싶을 때 한번 만져보고 싶다면 우리 명치 쪽에다가 손을 한번 이렇게 꾹, 꾹 눌러보시고 우리 기침을 한번 해보세요. <coughs> 그리고 이렇게 툭툭 튀어나갈 거예요. 이때 톡톡 튀어나오는 부분이 횡격막에 있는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흉식호흡은 어, 흉곽의 크기를 열어서 이 갈비뼈를, 이 폐가 있는 이 흉곽이 있죠? 이 공간의 크기를 넓혀서 호흡을 들여 마시게 되면 흉식호흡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우리는 복식호흡을 해야 될까요? 배에는 뼈가 없잖아요. 이 횡격막을 둘러싸고 있는 이 부분에는 뼈가 없기 때문에 더 어, 크게 늘어날 수 있고 더 깊게 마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복식호흡이 훨씬 더 안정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노래할 때 꼭 복식호흡을 해라. 그리고 또 복식호흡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복식호흡만 하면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흉식호흡과 복식호흡을 같이 해야 완전 호흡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흉식호흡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사실은 흉식호흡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흉식호흡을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잘못된 흉식호흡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어깨가 올라가는 흉식호흡. 공기를 빨아들이는 힘이 모자르다 보니까 이 근육을 쓰는 거죠. 이 어깨 근육. 어깨를 들리면서 자, 그러면 복식호흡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벽에 기대서 서서 머리, 등, 엉덩이, 발꿈치까지 이렇게 딱 닿도록 곧은 자세로 기대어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몸이 이렇게 딱 붙겠죠? 그럼 허리도 펴지고 흉곽이 열리게 됩니다. 이때 흉곽을 열어놓고 상복부를 중심으로 해서, 상복부라면 배꼽, 배꼽의 위가 상복부고요. 배꼽 아래가 하복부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셔줍니다. 이때 상복부, 명치를 중심으로 해서 배꼽과 명치 사이에 이 공간이 부풀어 오르도록 손으로 느껴보세요. 코로 호흡을 마시면서 상복부를 빠르게 팽창시키고 가슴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마시는 연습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벽에 기대서 뒤통수, 등, 엉덩이, 그리고 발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곧게 핀 상태로 거울을 보시면 더, 더더욱 좋습니다. 내 명치와 그리고 배꼽, 배 사이의 배 쪽에 손을 갖다 대십니다. 아랫배는 살짝 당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코로 호흡을 어느 정도 압력 있게 들이마시면서 배가 팽창하는 걸 느껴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흉곽으로 가볍게 몸을 흉곽을 열어주면서 한 번 더 마셔주는 연습을 해요. 이러면 우리는 완전 호흡을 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마시면 우리가 평소 마시는 호흡보다는 조금 더 과호흡하게 되는데, 우리가 평소에 마실 때 항상 이러진 않잖아요. 하지만 연습을 이렇게 해둬야 어느 정도 근력 훈련이 되고 이것이 습관이 되어야 깊은 호흡을 하고 싶을 때 내가 의지대로 할 수 있습니다. 호흡이란 게 절대로 내가 맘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심리적으로 우울해지면 우리가 사람이 에너지가 떨어지고 기운이 떨어지기 때문에 흉식호흡으로 바뀌고 아주 호흡이 얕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만약에 떨리게 되잖아요. 무대에 올라가면 막 긴장되고 떨리면 제일 먼저 안 되는 게 호흡이에요. 호흡이 안 돼서 몸이 경직이 돼. 그래서 자연스러운 호흡이 안 되기 때문에 첫 소절을 노래를 하 이렇게 떨리면서 노래하게 되는.
너의 말을 믿을게.
복식호흡을 잘하기 위한 마지막 방법, 바로 건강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몸의 에너지가 떨어지면 제일 먼저 떨어지는 것이 우리 호흡 에너지이기 때문에 좋은 것도 많이 먹고 시간을 좀 내서라도 일주일에 꼭 규칙적으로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어느 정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런 얘기가 있어요. 좋은 발성을 하기 위해선 첫 번째가 건강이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어, 복식호흡에 대한 얘기들을, 얘기들을 많이 해봤는데요. 음, 더 궁금하신 점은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